이번 미우새에서 이상민, 김준호, 허경환, 최시원이 자전거를 타면서 중간에 장어를 먹으러 왔는데요. 김준호가 장어꼬리 3개를 1분도 안 돼서 순식간에 다 먹어치웠고 형이 꼬리 먹어서 어디에 쓸 거야 라고 핑계를 대지만 결국 이상민한테 한 소리 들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이번이 한 번이 아니고 몇 번 더 있었습니다. 몇 년 전에도 이상민, 김준호, 곽시양이 골프를 마치고 점심시간에 만두 6개를 주문해서 먹는데 김준호가 생각 없이 만두 3개를 먹어서 이상민한테 잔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이상민이 골프를 못 쳐서 김준호한테 약간 화풀이하는 느낌이라 이해는 했습니다. 하지만 저번 달에 둘이 산에 올라가서 이상민이 정성을 들여 닭 백숙을 해왔는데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김준호가 닭다리 2개를 무아지경으로 순식간에 먹어치워버렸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흥분했다고 했지만 이상민은 화를 참지 못하고 욕설까지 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것은 확실히 선을 넘어 보였고 저도 초등학교 아들이 치킨을 시켜 먹을 때면 아들 좋아하는 닭다리 부분은 일부러 안 먹습니다. 분명 연애할 때도 간혹 자기도 모르게 똑같은 행동이 나올 거라 생각이 들고 이번 기회에 김지민이 밥상머리 버릇을 확실히 고쳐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